예를 들어서 4차 함수하고 3차 함수하고 다항함수의 개형을 알아야 돼. 예를 들면 이제 마이너스 x 4승 더하기 8x의 제곱 더하기 3 이렇게 돼 있잖아. 이게 만약에 어떤 y라고 하면 됐나? 4차 함수인데 음수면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이렇게 됐나? 근데 야를 그릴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미분을 해보는 거지. 마이너스 4x의 3승 더하기 2, 8, 16x 됐지? 마이너스 4x로 묶으면 어떻게 돼? x제곱 마이너스 4.
4.
근데 마이너스 4의 x에 x 더하기 2, x 마이너스 이렇게 되지. 그러면 이게 0 되는 게, 기울기가 0 되는 게 요 세 점이거든. 됐나? 이 세 점인데 뭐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2, 여기가 제로 2가 되거든. 뭐 값은 얼마인지 몰라. 하지만 이제 여기 요만큼은 증가, 요만큼은 감소, 요만큼은 증가, 요만큼은 감소 이렇게 되는 거야.
감소. 음.
알겠죠? 그런 뜻입니다.